반튜브.
좀 원래 이거 의자를 좀 당겨서 하는데 본체가 아래에 있으니까 이게 다리를 못 넣어. 의자가 안 들어가. 아, 그래서 약간 살짝 지금 약간 뭔가 자세가 계속 뭔가 뭔가 불편해. 이게 안으로 이게 다리를 안에 못 넣으니까. <laughs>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원래 있던 그 자세가 아니라서 약간 살짝 그, 그 책상이랑 배랑 한 이 정도 거리로 이렇게 두고 이렇게 책상에 이렇게 완전 착 붙어서 게임을 했다 그러면은 지금 약간 한 이 정도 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좀 되게 너무 바른 자세, <laughs> 너무 바른 자세의 사람이 됐어. 완전 그, 어, 컴퓨터랑 약간 좀 거리두기 됐어, 지금. 되게 뭔가 묘해. 랜선 감염, <laughs> 그거, 그거 맞아? 아니, 랜선 감염 사회적 거리두기가 아니라 컴퓨터랑 사회, 컴퓨터랑 거리두기. 컴퓨터랑 친한데? 나만 친한가 봐. 컴퓨터랑 이렇게 좀. 컴퓨터 의견 들어, 컴퓨터 의견 말씀하세요. 지금부터 한 삼십 초, 음, 삼십 초 동안은 한번 들어드립니다. 대답해 보세요. 없네요. 제가 이겼습니다.
나 컴퓨터인데 단행 싫은 거 맞다.
<laughs> 아니, 하지만 내가 싫어도 어차피 내 컴퓨터죠? 하지만 내 거죠? 어쩔 수 없죠? 히히. 아무데도 못 가. 내 컴퓨터야. 아무데도 못 가. 완전 집착녀 같잖아. 그치? 어어어. 차차, 차차. 혹시 여기까지 온 김에 요거랑 요것도 구독도 댓글도 어? <laughs> 해줘.